중요한 고객과 약속이 있는 날에는 특별히 외모에 더 신경을 많이 쓰게 되는데요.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좋아하는 컬러의 옷이나 구두, 이 여성분들은 또 좋아하는 컬러 컨셉으로 화장을 하게 됩니다. 그런데 이 좋아하는 컬러가 내 이미지에 잘 맞으면 다행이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오히려 내 이미지를 망치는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내 자신에게 어울리는 컬러를 제대로 찾았다면 내 자신이 더욱 빛나게 되죠. 그래서 퍼스널 컬러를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물론 전문가에게 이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으면 가장 정확하겠지만 오늘은 아주 쉽고 간단한 방법으로 내가 어떤 컬러인지 찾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. 먼저 personal color란 이 헤어 그리고 피부색 등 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신체색과 조화를 이루는 개인의 컬러를 말합니다. 쉽게 말해서 나를 더욱 빛나게 해주는 컬러들이라는 거죠. 사람의 피부톤은 정말 다양하지만 크게 웜톤과 쿨톤이 있습니다. 그러면 내 피부톤이 웜톤인지 쿨톤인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? 첫째, 웜톤은 햇볕에 금방 탑니다. 또 피부는 노랗고 누런 편이죠. 이 웜톤의 경우에는 골드 계열의 주얼리가 잘 어울리고요. 또 핑크색보다는 피치 계열의 립스틱이 잘 어울립니다. 또 옷은 하얀색보다는 아이보리나 베이직색이 잘 어울립니다. 둘째, 쿨톤은 햇볕에 이렇게 장시간 있으면 타지 않고 빨개지시는 분들 있죠. 이런 분들이 쿨톤입니다. 또 쿨톤의 경우에는 피부가 굉장히 하얗고 붉은 편이죠. 시계나 주얼리는 골드보다 실버색이 잘 어울리고요. 피치 계열보다는 핑크 계열의 립스틱이 잘 어울립니다. 또 옷을 입었을 때 베이지색보다는 새하얀 티셔츠가 훨씬 잘 어울립니다. 또 원색보다는 파스텔 톤의 색상이 훨씬 잘 어울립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도 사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. 이럴 때는 이 자연광이 들어오는 곳에서 내 손목을 보신 후에 손목의 혈관이 파란 빛이면 쿨톤, 녹색 빛이면 웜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하석태TV 시청자 여러분, 오늘은 집에서 손쉽게 자신의 피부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personal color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특별한 날, 나를 더 돋보이게 만들고 싶다면 나만의 personal color를 잘 활용해보세요. 하석태TV 아직도 검색해서 보시나요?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올라오는 영상들을 빠짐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. 하석태티비는 영업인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.